Good morning. 아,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일 분입니다. 이제 여덟 시에 차 렌트한 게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준비를 해야 돼요. 아, 무슨 준비를 하냐면 오늘 서핑 갑니다. 양양으로. 아, 양양 아니고 죽도. 죽도해수욕장으로 이제 서핑 가는데 한 삼십 분 남았거든요. 이제 좀 준비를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빨래도 좀 개야겠어요. 아, 또 왜 비 오냐.
No, God, please, no!
진짜. 아, 지금 도착했고요. 이제 저기 구일일에서 보드를 빌려서 이제 서핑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아, 그래가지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기 탈의실이 있는데 여기서 옷을 갈아입어요. 비 오는 날이라 나밖에 없는 것 같아.
Please.
쭈빼기.
똥돌이 안녕. 진짜 한 타이밍 타고 잠깐 쉬러 나왔어요. 사장님이 또 커피도 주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한 삼십 분만, 삼십 분만 쉬려고요. 아, 너무 힘들어. 와, 간만에 타니까 감을 못 잡겠네요. 파도도 그리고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도 않고 하, 날을 잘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만 쉬었다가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제 서핑 다 하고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또 지인인 진우 형네 비비큐 가게가 오픈해가지고 거기 이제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저기예요, 저기. 저기. 야, 아니 진우 형 지금 한번 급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형이 또 급습 좋아하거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들고 찍어야 되나?
어.
형이 서핑했어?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잘 쓸게요.
예, 아,
아,
형, 저 친구는 그거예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
저 옛날 서핑 동호회 때 같이 하던 친구예요.
어. 음, 동호회 분.
음, 카메라 들고 와서 죄송합니다.
아유, 자주 찍어주세요.
주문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삼겹 비비큐 먹겠습니다.
삼겹 비비큐.
네.
와.
응. 그냥 취미로 하는 거야?
처음에 형, 형도 알다시피 여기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어, 어.
처음에 쇼핑몰 했어요.
응.
쇼핑몰 어, 오지고 지리고 뭐 해가지고.
저거 마스크 저거? 그러니까 너가 얘 너가 나보다 잘
이게 뭐야? 저희는 커피 탈게요. 서핑.
やれやれだぜ。
오랜만이네.
원래 되게 마르지 않았냐?
아, 완전 말, 아이, 그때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다른 사람 됐네.
아, 운동 열심히 하지.
아, 주 칠 일이면 너 진짜 빡세게 일한다. 호주 갔다가 일월에 왔어.
올해?
어.
얼마 안 됐네?
그래서 이제 작년에 가기 전에
아니, 뭐, 맨날 인스타 보면.